라돈은 무색, 무취, 무미이다. 정리를 해놓으시고, 그 다음에 환기시설이 불량한 지하실 등에서 라돈의 농도가 높은 것은 라돈이 공기보다 약 다섯 배 정도 무겁기 때문인가요? 팔에서 구 배라고 했죠. 이 얼마만큼 무겁다라는 것 자체가 라돈이 지표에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가장 일조를 하는 특징이기 때문에 여덟 배에서 아홉 배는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돼요. 그래서 가장 옳지 않은 건 삼 번이에요. 호흡에 의해서 라돈이 폐로 들어오면 폐포에, 폐세포에 염색체 돌연변이를 일으켜서 폐암이 생성될 가능이, 가능성이 높다. 석면과 그 다음에 라돈 같은 경우는 폐암을 유발하는 물질이죠. 대표적인. 그래서 폐암을 유발한다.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 공기보다 몇 배 무겁다라는 거 정리하셔야 되냐면 여덟 배에서 아홉 배 무겁다. 삼 번 볼게요. 최근 문제시되고 있는, 이게 예전 기출문제다 보니까 최근 문제가 된다라고 문제가 출제가 된 건데요. 사실상 요즘에는 석면이 그렇게 크게 문제시 되진 않아요. 그러니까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그런 건축에서도 석면을 자꾸 그 해체를 하고 있는 석면 해체 작업을 하기 때문에 최근에 문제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에는 조금 말에 어폐가 있죠. 그래서 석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길이는 오 마이크로미터보다 길고 너비가 영 점 이오에서 일 마이크로보다 얇은 석면이 가장 위험하다. 석면 그러면 얇고 긴 게 가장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섬유형 석면이라고 얘기를 하죠. 길고 실처럼 이렇게 가느다라고 긴 애들이 더 위험하다. 석면에 폭로, 폭로되어서 종피종이 발생하기까지 기간은 일반적으로 폐암보다는 긴 편이나 이십 년 이하에서 발생하는 예도 있대요. 석면의 발암성은 청석면이 온석면보다 강하다라고 했는데, 석면 그러면 석면에는 청석면이 있고요. 황석면, 이 갈석면이라고도 하거든요. 그 다음에 백석면, 백석면을 온석면이라고도 해요. 그래서 석면의 독성을 비교를 하자면 가장 독성이 강한 건 색깔이 진한 청석면, 그 다음에가 황석면, 그 다음에가 백석면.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번에, 아, 삼 번에 청석면이 온석면보다 독성이 더 강하다, 발암성이 더 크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석면은 내산성, 내알칼리성, 단열성이 다 뛰어나요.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뒤에 배출구에다가 소음방지제로 사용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절연제, 단열재로 많이 이용하는 물질이나 화학약품에 대한 저항성이 다 단, 작다는 단점이 있다. 석면은 화학약품에 대한 저항성도 커요. 석면 자체를 화학약품에 의해서 없애거나 그럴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약품에 대한 저항성도 큰 편이다 라고 석면을 정리를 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삼 번의 정답은 사 번이에요. 백삼 페이지 보시면은 대기오염 사건, 스모그, 그 다음에 국제적인 협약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는 내용인데요. 스모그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렸기 때문에 그 내용과 조금 연관지어서 봐두시면 되고, 제가 정리한 내용은 칠판에다가 쓰면서 보도록 할게요.
이론을 쭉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면 문제가 훨씬 더 잘 풀릴 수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시간은 문제풀이반 시간이고 문제풀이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론이 정리가 되어 있을 때 어, 자신의 어떤 실력이라든지 어, 요즘에 출제 경향에 대해서 파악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문제풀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풀이를 통해 가지고 이론을 정리, 이론을 다시 처음부터 뭐 다시 한번